그리고 광복회와 홍진기념사업회 회원 여러분, 무더위가 여전함에도 홍진 선생 칠십구 주기 추도식을 위해 국립현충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홍진기념사업회와 기념사업회의 깊은 관심으로 조언과 애정을 보내주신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이종찬 광복회장님, 그리고 홍진기념사업회 고문을 맡아주신 김교흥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홍진 선생님, 추도사에 앞서 이천이십사 년 만오 홍진 기념사업회를 출범하여 작년 이 자리에서 선생님께 고한 후 오늘까지
날입니다. 선생의 숭고한 정신을 후대의 길이 전하고자 애쓰는, 애쓰시는 만오 홍진 선생 기념사업회 정세일 상임대표님과 이성재 사무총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홍진 선생께서는 백범 김구 선생과 함께 임시정부를 이끌며 독립운동의 선봉에 서셨습니다. 임시정부 국무령 취임사에서 민본정치 실현, 일하는 사람 중심의 경제조직, 사람 중심 문화건설을 강조하신 말씀은 오늘, 오늘날에도 우리가 지향해야 할 정치, 경제, 사회적 가치의 핵심을 꿰뚫는 비전이었습니다. 그 정신은 독립운동의 이념을 넘어 오늘 우리의 삶과 교육에도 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선생의 헌신과 희생은 칠십구 년에 지난 지금도 여전히 현재성을 지닌 채 우리의 앞에 서 있습니다. 불의에 굴하지 않고 조국과 민족을 위해 헌신한 삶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성찰의 지표가 되고 있으며 후대가 걸어갈 길을 밝혀주는 빛이 되고 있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은 이러한 만오 선생의 정신을 계승해 나아가고자 합니다. 학생들이 우리의 역사를 바로 잇고 현장을 짚고 걷고 체험하며 배우고 느낀 점을 글로 쓰는 이커스 교육을 통해 독립운동가의 삶과 뜻을 자신의 이야기로 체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학생들이 주도, 어, 주도, 어, 주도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며 평화와 공존의 가치를 생활 속에 실천하는 삶의 힘이 자라는 교육입니다. 저희 인천교육공동체는 만오 홍진 선생의 정신을 널리 알리고 학생들이 독립정신을 이어받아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의 추모가 선생의 뜻을 되새기며 우리 모두의 다짐을 새롭게